수고하셨습니다. 강의 끝났으니까 놀러 가자고? 아니, 지금부터 시작이야. 얘들아, 빨리 하고 집에 가자.
뿔님들, 우리 학과 오면 언니 커피 많이 사줄게. 각오해. 야, 쟤 좀 깨워라.
사무엘, levántate, mira la hora.
Estoy súper cansado. 아침 아니야? 아침밥 먹자.
야, 정신 좀 차려.
너네 야작이 뭔지 보여줘?
건축학과는 자취방이 필요 없어. 여기서 먹고 자고 다 하면 되거든.
아, 아니야.
어?
정신 차려. 이게 아니지.
아, 맞다.
봐봐.
내가 아침에만 자니까 아침형 인간이야. Jane, wake me up after 2 hours, please.
아, 지금 야간 3시간째 이러고 있다. 치아를 깎는 것도 하나의 작품이거든.
도대체 뭐가 문제지? 야, 이거 오늘 고칠 때까지 집 못 간다.
뭐 야식이라도 시킬까? 아, 도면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.
밤이야 지금? 몇 시야?
이게 버그네.
왜 선문대학교인 줄 알아? Sun and moon. 밤낮이 없거든.
대학생의 낭만이 많이 어둡지?
이거 드링크 한 거 아니다. 이거 없으면 작업이 안 돼.
우리 야간 작업 많은 거 알지?
형이 맛있는 거 사줄게.
우리 후배님들, 야식 좀 씹어볼까요?
대학생활이 쉽지 않지?
우리의 밤은 낮보다 밝다.